맛있게 먹을 땐 모르지만 먹고 나서 쌓이는 음식물 쓰레기 때문에 스트레스 많이 받으시죠? 그래서인지 주변에 보면 음식물 처리기 쓰시는 가정이 참 많더라고요. 그런데 오히려 역류나 불쾌한 냄새 때문에 더 골치 아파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음식물 처리기 이제 제대로 고르세요. 탁월한 기술에 차별화된 케어까지 위덱이 해결해 드립니다.
각종 검사와 환경부 인증으로 환경오염 걱정 없이 음식물을 버리고 밟기만 하면 오케이! 맷돌 분쇄로 강력하게, 미생물 액상 처리 시스템으로 간편하게 자동 배출, 음식물과 생활 오수 완벽 분리 시스템으로 설거지와 음식물 쓰레기 처리를 동시에, 온수도 주방 세제도 마음껏. 위덱은 더 특별합니다. 불쾌한 냄새와 역류 방지를 위한 위덱만의 탁월한 기술, 특허받은 거름망 자동 세척 기술이 음식물 찌꺼기를 세척, 불쾌한 냄새 원인을 제거합니다. 물 없이 밟아도 오케이! 분쇄기의 자동물 공급 장치로 물 사용량도 줄이고 음식물 분해 시 필요한 미생물이 씻겨 내려갈 걱정도 없습니다. 또한 6시간 주기로 자동 공급되는 미생물 활성액이 음식물 분해를 더욱 빠르게, 불쾌한 음식물 냄새를 줄여줍니다. 역류 방지 수위 센서 설치로 역류 걱정 없이 더 편리하게, 음식물 분해통 세척솔로 거름망 막힘 개선.
위덱을 선택해야 하는 또 다른 이유. 특별한 케어 서비스로 음식물 처리기의 가치를 한 단계 더 높여드립니다.
전문 홈 케어 브랜드 위덱의 노하우를 바탕으로 정기적인 위덱만의 케어 서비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배수구, 싱크볼 등 완벽 주방 살균 소독, 렌탈 기간 동안 집안 곳곳 무료 연무 방역 서비스, 렌탈 기간 무상 AS, 전국 서비스 센터 구축으로 24시간 이내 위덱만의 신속하고 정확한 AS 서비스가 함께합니다.
앞선 기술력과 차별화된 토탈 케어 서비스까지 지금까지 경험해보지 못한 만족과 감동을 선사해드릴 겁니다. 음식물 처리기의 현명한 선택. 프리미엄 음식물 처리기 위덱과 함께하세요.